네, 안녕하세요. 김영환입니다. 오늘도 같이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만나를 경험하며 살 수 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를 먹었잖아요. 근데 오늘날 21세기에 만나를 우리가 먹을 수 있을까? 요즘처럼 기적을 경험하지 못하는 세대가 없을 겁니다. 왜 우리는 기적, 하나님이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채워주시는 경험을 하지 못할까요? 바로 우리 경험, 우리 이성으로 하나님을 재단하기 때문이죠. 최근에 선교관을 계약했습니다. 보증금이 있고 월세를 다 낼 수 있어서 감당할 수 있어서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선교 학사관을 찾기 전에 주시는 감동이 있었습니다. 그런 찾는 과정 중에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것도 경험을 했죠. 심지어 교회 빚이 조금 있었는데 누군가 그것을 알고 채워주겠다고 연락을 받았습니다. 사실 품는교회 지체들도 교회 빚이 얼마나 있는지 잘 모르기도 하죠. 성도들에게 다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개척 초창기부터 돈이 있어서 개척을 하지 않았고요. 연합사역을 하면서 돈이 있기 때문에 연합사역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만나를 저는 경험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삶의 만나를 얻는 기적을 경험하고 있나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함으로 한 걸음 나아가야 이런 것을 경험할 수 있죠. 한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불이 딱 켜지더라고요. 한 발자국 더 들어가니까 불이 전체가 켜지더라고요. 조금 더 들어가니까 불이 다 켜지는 거. 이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때로 믿음을 주시고 움직이게 하실 때, 반응할 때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끌어 주심을 경험할 수 있는 것, 그것은 믿음에 반응할 때 가능한 것이죠. 느헤미야는 출애굽 때 하나님의 선한 영을 주사 주의 만나를 그 백성들이 경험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만나를 경험하게 하시는데 그런 기적의 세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20절에서 29절 말씀 같이 묵상하겠습니다. 먼저 20절에서 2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또 주의 선한 영을 주사 그들을 가르치시며 주의 만나가 그들의 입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목마름을 인하여 그들에게 물을 주어 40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사오며 또 나라들과 족속들을 그들에게 각각 나누어 주심에 그들이 시혼의 땅 곧 헤스본 왕의 땅과 바산 왕 옥의 땅을 차지하였나이다.
김기석 목사님이나 잘잘법의 김학철 이런 분들은 성경을 해석할 때 이런 기적적인 이야기가 나오면 사실이 아니라 그냥 상징적인 이야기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잘잘법에 대해서 많은 목회자들 중에서는 걱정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진화론, 유신진화론을 이야기하기도 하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진화의 방법으로 세상을 만드셨다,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것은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를 전혀 믿지 못하기 때문에 인간적인 말로 대바꾸는 것이죠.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오늘 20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가르치실 뿐만 아니라 어떤 특별한 것을 주셨죠? 만나. 그들의 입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나님이 만나를 주셨죠. 목마름을 인하여 또 무엇을 주셨죠? 물을 주셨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기 원하시고 우리를 먹이시는 아버지, 어머니와 같은 분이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를 굶겨 죽이시거나 우리가 학대당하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는 분이시죠. 하나님은 광야 40년 동안 어떤 기적, 어떤 일을 보여주셨죠? 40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고 부족함이 없게 하셨습니다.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게 하셨고 발이 부르트지 않게 지켜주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광야를 지나면서 어떤 축복을 심지어 주셨나요? 22절 말씀 읽었지만 나라들, 족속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혼의 땅, 헤스본 땅, 바산 땅, 강력한 민족들이 차지하고 있던 땅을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얻게 해주신 것이죠. 최근에 보험왕, 보험을 굉장히 잘하는 분을 만났습니다. 그분이 한 달의 매출이 1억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자기가 전국에서 보험 1위를 하고 있는데 이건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가 아니면 자기가 이해할 수 없고 감당할 수 없는 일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보험왕만 이런 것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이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있죠. 아마 말씀을 듣고 있는 분 중에 그런 분이 아마 계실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나를 이끌어 주시고 나를 채워주시는 것을 경험하는 자. 그 사람은 어떻게 이런 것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반응했기 때문에, 믿음으로 나왔기 때문에 경험하는 것이죠. 저도 외국에서 있다가 하나님 부르심이 있어서 갑자기 한국으로 들어왔습니다. 뭐가 정해져서 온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있어서 모든 것을 다 결정하고 내려놓고 왔죠. 23절에서 오늘 보면 26절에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땅에 이르게 하셨어요. 그 백성들은 어떤 축복을 누렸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출애굽했던 이 사람들은 어떤 축복을 누렸죠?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차지했죠. 하나님이 가나안 주민들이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복종하게 하셨는데요. 사실은 스스로 복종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복종케 하신 것이죠. 침략당하고 그들이 모든 것을 내려놓게 하셨던 것이죠. 여러 왕들, 족속들이 이스라엘에게 굴복하게 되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견고한 성읍들, 기름진 땅을 그냥 얻게 되었습니다. 아름다운 물건, 가득한 집, 우물, 포도원, 감람원, 허다한 감옥 다 얻고 배불리 먹었습니다. 어떻게 이것을 경험할 수 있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너네 여기서 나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으로 약속의 땅으로 가. 그랬을 때 그곳이 어딘지는 몰랐지만 그것을 향해 나아갔을 때 축복을 얻었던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았지만 다시 27절에서 29절 말씀의 내용에 보면, 특별히 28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적의 손에 넘어갔습니다. 왜 공고를 당하며 이러한 취급을 받게 됐을까요? 이런 처지에 있게 됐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다시 그들이 버리고 자기들의 길로 갔기 때문에 그랬던 것이죠. 그들이 평강을 얻은 후에 다시 주 앞에서 악을 행함으로 하나님께서 다시 그들을 돌이키게 하시려고 원수들에게 지배를 받게 하셨던 것이죠. 느헤미야는 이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 다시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사실을 알기를 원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축복, 만나를 경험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만나, 축복만을 누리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세대, 그러한 자를 하나님께서 가만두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분명히 축복해 주시지만 우리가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에만 집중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흔들어서 하나님을 보게 하시려고 때로 우리를 치시고 대적의 손에 넘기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 자신이 말씀 가운데 있는가, 말씀의 길로 가고 있는가 항상 우리를 점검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도 주님의 말씀 따라 살기를 소망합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같이 개인적으로 잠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